세계평화 무궁화대상 조직위원회 위원회와 백여 개 시민사회단체는 이십일 세기 상생과 화합의 시대를 맞이하여 나라꽃 무궁화에 담겨있는 역사, 문화, 사상, 재인식의 빛과 소금의 역할로 세계평화 구현에 기여나, 기여하신 기하께 이 대상을 드립니다. 이천십구 년 십이월 이십삼일 대회장 이만의. 아니에요. 그, 저, 여기 이만희 대회장님, 이, 이, 저, 이, 예. 또, 예. 소방발전 부분에, 어, 김배관 이하 동문입니다. 어, 이천십구, 어, 세계환경, 아니, 세, 세계평화무궁화대상 조직위원회 대회장 이만의 축하드립니다. 상, 상장도 있는데 상장은 나중에 전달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해. 그 다음. 음. 자, 축하드립니다. 상장도 있는데 그건 나중에 그러고 그 다음에 해줘 빨리. 예. 바쁘시다 그러니까. 예.